아니요, 저격은 되는데 난입은 중간에 안 되지 않아요?
아, 되지 않아?
된다고요?
저번에 게임하다가 걔네 나가줬는데 저번에 게임하다가 상대팀 나가줘도 난입 안 됐던 것 같아요.
아닌가? 아니, 됐던 거, 된 거 같은데?
아, 네.
나 없다, 없다.
뭐야?
아, 졸라 아파, 미친. 아,
와, 방벽 진짜 나이스. 아니, 안 돼.
진짜 둔피스트.
무슨 일이지?
야, 그만 와, 씨.
그 영웅에. 아, 죄송. 제가
아, 저 메카 개핀, 아, 야. 형, 미쳤어?
하나 볼래, 진짜로? 아, 난입으로 안 된다고?
네. 게임 끝나고는 되는데.
어, 게임 더럽게 만들었네.
와,
총갈?
아니면 상대팀의 게임 참가를 누르셔야
더럽게. 아, 밀어?
이거 뽕 주면 밥도 뽕 받죠?
반 어디 갔어?
글쎄요.
아닌가?
안 돼!
어, 뭐야, 얘.
밥 낙사한다, 밥 낙사한다, 밥 낙사한다!
아, 어디가?
그 영웅 자요? 뭐야, 뭐야, 뭐야.
친구 가고 있어, 새끼.
애쉬가 여기 있어. 애쉬 방 안에 있어요. 왼, 왼쪽?
피 딸피 나이스 컷.
어, 에임.
어디가요, 매, 기번이?
뭐야.
나이스, 나이스.
우리 힐 한 번만 될까요?
튕겨내기. 다, 아, 네.
힐 한 번만 될까요?
당연하죠.
감사,
미안해요.
아!
좋습니다.
어?
어디에요? 왼쪽 뒤에 그거 있어요.
아, 미안, 내가 꼈어.
왼쪽,
괜찮아, 선생님.
아, 뭐야?
왼, 왼쪽 뒤에 그거 있어요.
네.
이 층에 있어요.
나이스 방벽.
어, 왜 나한테 와라.
나겠지?
와, 아파.
아,
아, 와, 방벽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감사합니다.
근데 나를 죽여?
안 굴러와요? 어, 뭐야.
와, 겐지 너무 어려워.
우리 우라나 간주.
거기 있는 건 또 어떻게 알았지?
하지마, 미안해.
아, 미안해. 아이고.
아,
우리 원숭이 뛰면 뽕 줄게요. 미안해요, 못 줬어요. 원숭이 자요? 원숭이가 아니고 저거 뭐야?
못 막,
둠피스트 자.
아니? 아니?
둠피 반피.
아,
아, 우리 자리아니 미안합니다. 내가.
날 또 죽여?
네?
이거 호그해야겠다.
디바 일 벤, 둠피스트 피 일 벤. 나이스, 나이스 초코.
나이스.
디바 개피.
이게 안 돼.
나이스.
자리야님 미안해요.
에이지 나이스.
어, 나이스. 나이스.
레킹볼 거점에.
아, 미안해, 나 간다.
아, 나 못 간지러.
쳐 돼?
<laughs> 나는 간다.
어디? 아잉. 우리 아나 힐 안 돼요. 이제, 이제 돼요. 우리, 우리, 우리.
오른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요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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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와, 누가 힐 이렇게 줘?
아이, 여기 젖어.
뭐에다 개피해요.
로지.
그래, 잡았어, 잡았어.
아나 총갈?
야, 이거 개핀데.
죽어요.
몰라, 내 유산이야.
내가 개피네.
어, 아니네.
이거 아니네?
감사합니다.
우리, 우리, 우리 애쉬.
꼴비.
우리, 우리, 우리.
네, 감사합니다.
잘 도망가, 기분 나빠, 씨.
나이스 그래.
나이스.
야, 오지 마.
불러와요.
와, 뒤집어.
우리 겐지 안 보여. 어, 나 총갈이야, 선생님.
고마워. 어? 밑에 디바 있어요?
오케이. 우리 밥.
반대쪽.
가 거점 들어왔어요.
야, 밥 불렀다, 쟤.
밥 힐 밴. 나이스.
나이스.